절 수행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상의 한 부분입니다. 에고를 잠재워주기 때문에 나의 진심과 만나게 해주고요. 더 깊은 곳에 나와 연결하도록 도와줘요. 종교와 상관없이 백팔 배를 수행하면서 함께 들으셔도 좋고 명상을 하며 틀어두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평온을 함께 기도합니다. 에고와 싸우기를 멈추고 항복합니다. 좋고 나쁨의 분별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맞는 것도 틀린 것도 없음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을 존재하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들은 모든 사람들의 덕분임을 인지합니다. 힘든 일은 다른 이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을 다스립니다. 삶을 자신에 대해 배우는 과정으로 바라봅니다. 경험을 통해 나는 조금씩 더 성장합니다. 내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을 귀하게 여깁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수용하고 흘려보냅니다. 모든 것은 일시적임을 인지하고 받아들입니다. 육체보다 더 커다란 나로 나아가고 확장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축복합니다. 나와 모든 이들의 존재를 축복합니다. 나와 모든 이의 생명과 건강, 풍요를 기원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내 삶의 모든 부분에 감사합니다. 세상이 있어 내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볼 수 있도록 비추어주는 현실에 감사합니다. 나와 타인을 동등하게 섬깁니다. 나와 타인을 공평하게 위합니다. 나와 타인을 평등하게 존중합니다. 나와 타인을 한결같이 사랑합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분별하지 않습니다. 불편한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를 공부합니다. 내게 악의를 비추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내 욕심을 채워주지 않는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을 낮춰보지 않습니다.
내가 상처 준 모든 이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나를 아프게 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내가 원망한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미움과 원망은 흘려보내고 배움과 성장을 택합니다. 내 부족한 마음으로 미워해서 미안합니다. 내 나약한 마음으로 원망해서 미안합니다. 나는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도 나약함도 사랑으로 포용합니다. 강점도 약점도 각자의 역할이 있음을 받아들입니다. 삶은 결과가 아닌 하나의 과정임을 알아차립니다. 세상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나는 세상을 섬기고 세상 또한 나를 품어줄 것입니다. 내가 나를 아끼는 시간 동안 누구도 나를 해치지 않습니다. 위협은 존재하지 않으며 나는 자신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인지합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것은 나 자신임을 받아들입니다. 의식을 바깥에 두게 멈추고 스스로를 들여다봅니다.
타인은 내 감정에 책임이 없습니다. 타인은 내 생각에 책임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달렸으니 내 마음을 돌봅니다. 나를 웃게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나에게 행복을 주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한결같은 하늘과 땅과 바람에 감사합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건강, 풍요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에고와 싸우기를 멈추고 항복합니다. 좋고 나쁨의 분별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맞는 것도 틀린 것도 없음을 인정합니다. 모든 것을 존재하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들은 모든 사람의 덕분임을 인지합니다. 힘든 일들을 타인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을 다스립니다.
삶을 자신에 대해 배우는 과정으로 바라봅니다. 경험을 통해 나는 조금씩 더 성장합니다. 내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을 귀하게 여깁니다. 내 생각과 감정을 수용하고 흘려보냅니다. 모든 것은 일시적임을 인지하고 받아들입니다. 육체보다 더 큰 나로 나아가고 확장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축복합니다. 나와 모든 이들의 존재를 축복합니다. 나와 모든 이들의 생명과 건강, 풍요를 기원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내 삶의 모든 부분에 감사합니다. 세상이 있어 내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볼 수 있도록 비추어주는 현실에 감사합니다. 나와 타인을 동등하게 섬깁니다. 나와 타인을 공평하게 위합니다. 나와 타인을 평등하게 존중합니다.
나와 타인을 한결같이 사랑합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분별하지 않습니다. 불편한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를 공부합니다. 나에게 악의를 비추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내 욕심을 채워주지 않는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을 낮춰보지 않습니다. 내가 상처 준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나를 아프게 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내가 원망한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미움과 원망은 흘려보내고 배움과 성장을 택합니다. 내 부족한 마음으로 미워해서 미안합니다. 내 나약한 마음으로 원망해서 미안합니다. 나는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성장합니다. 나의 부족함도 나약함도 사랑으로 포용합니다. 강점도 약점도 각자의 역할이 있음을 받아들입니다. 삶은 결과가 아닌 하나의 과정임을 알아차립니다.
세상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걸 기억합니다. 나는 세상을 섬기고 세상은 나를 품어줄 것입니다. 내가 나를 아끼는 동안 누구도 나를 해치지 않습니다. 위협은 존재하지 않고 나는 스스로 지킬 필요가 없음을 인지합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것은 나 자신임을 받아들입니다. 의식을 바깥에 두길 멈추고 스스로를 들여다봅니다. 타인은 내 감정에 책임이 없습니다. 타인은 내 생각에 책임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달려 있으니 내 마음을 돌봅니다. 나를 웃게 하는 모든 이들에게 감사합니다. 내게 행복을 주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한결같은 하늘과 땅과 바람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어진 건강과 풍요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